너무 잘해.
언젠가 서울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화밤이 연일 화제다. 어제는 미스터트롯 탑세븐이 출격하여 안방의 시청자들 눈을 고정시켰다. 다음 주는 더욱더 화려한 라인업이 눈길을 끈다. 송가인 이어라의 송가인이 출격하여 너거들 다 죽었어 퍼포먼스를 펼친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위 새 단장 일환으로 역대급 라인업이 출격한다. 또한 알고 보니 혼수상태 콤비 작곡가가 출격하여 화밤의 찐대결을 엄격히 판정한다고 한다.
혼수상태 가요제 영광의 진을 공개합니다. 누굽니까?
티비 조선 예능 프로그램 화요일은 밤이 좋아 측은 어제 예고를 방송했는데 그 화려한 라인업을 공개했다. 다음 주 화밤도 든든한 두 팀장 붐과 장민호가 자리를 지킨 가운데 송가인, 홍자, 양지은, 김태연, 김의영, 은가은, 정다경, 강예슬이 눈길을 끈다. 시즌을 넘나들며 국민적 사랑을 받은 미스트롯 딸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화밤에 대한 기대가 높아진다. 미스트롯 시즌 원 진 송가인과 시즌 투 진 양지은의 만남, 홍자와 김태연 나이를 뛰어넘은 두 감성 장인, 캡사이신 트롯 요정 김의영, 폭풍 고음 은가은, 러블리 트롯 요정 정다경과 강예슬까지 더 다채롭고 귀가 호강하는 화밤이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다음 주는 송가인이 화밤에는 첫 출격이다. 송가인과 양지은의 노래 대결이 시청자들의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다음 주 화요일 오후 열 시가 기다려진다. 감사합니다.